돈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왜?
대전 충청팀의 김영서. 자, 이 등 우수활동팀은 바로
아, 저 팀원 오빠 만났는데 팀원 오빠 추리닝 입고 왔어요. 심지어 상하이 세트로. 아, 절대 없을 거야.
누군가는 또 추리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절대 없을 거야. 음.
옷을 묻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드셔도 돼요. 너무 너무 예뻐서 손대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드셔도 돼요.
예뻐요. 네. 네. 아무도 안 왔어요, 저희 팀원들.
맛있네.
우리 팀 우수팀 되면 어떡하지?
캠퍼스 낭만은.
당연하지.
그러니까.
당연한, 당연하듯이, 응.
소감 준비해야 되는데.
해왔어?
어?
해왔어?
해봤지?
아, 예. 일 등? 일 등은
설마. 야, 아니겠지. 아니, 근데.
대망의 일 등은 대전 충청팀.
아, 우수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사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고요. 이렇게 되고 안 되면 너무 슬프잖아.
설마 삼 위 안에도 없으면,
오빠 그렇게 얘기하지 마. 진짜 없으면 어떡해.
아니야, 있을 거야.
돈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왜?
아, 해단식이다. 찐스 해단식입니다.
사 개월간 첫 대활동을 이렇게 멋지게 꾸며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큽진스 정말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문이 열리네요.
반갑습니다.
대표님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오늘 마지막인데, 마지막 활동이, 아, 마지막 오늘 수료식인데, 팀원들한테 한마디 하시자면?
네, 네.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항상 제가 사랑한다는 말 못했는데 사랑합니다.
저요? 저 눈물 흘리고 왔어요, 지금. 너무 슬퍼요.
뻥치지 마.
웃으면서 오시던데.
아니, 사진 찍는 게 웃겨가지고.
아, 일 년 동안 너무 감사했고요. 팀복이 진짜 너무 정말 사랑, 저희 끝까지 봐야 돼요. 진짜 단톡 안 보기 없기? 아, 오늘 마지막 수료식인데 팀원들분, 팀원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살쪘어요, 저.
아,
<laughs> 팀원들 정말 수고하셨고 어, 어차피 십이월 말에 보니까 그때도 한번 봬요.
네. 아, 맞아요. 네, 오케이, 빨리 들어가세요. 아, 어떡해, 나 눈물 나.
어, 캠퍼스스타 십구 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엠티 죽고,
그다음에 그 꽈탑이요.
아, 그다음에 과탑 죽고, 그래서 세 번째는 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세 번째도 엉뚱한 대답을 해서 과감히 그냥, 어, 지워버리는 이런 또 재밌는 영상이었는데, 아무튼 그런.
감사합니다.
개인활동 부분 그리고 팀활동 부분 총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어?
어, 개인활동 우수자 여섯 명에게는 케이비국민은행 입행 지원 시 서류 전형 면제라는 아주 큰 혜택이 주어집니다.
아니 난 우리 우리 팀 일 등 하면 어떡하지? 아, 나
자, Kb캠퍼스스타 십구 기 개인 우수 활동자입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광주 전라팀의 신관형, 대구 경북팀의 이수진, 대전 충청팀의 김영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 경남. 네, 자, 다음은 김영선님. 자, 상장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명되는 팀의 팀원들은 팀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어떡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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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수활동팀 삼 등은 바로
대전 충청팀이다. 느낌.
축하드립니다. 대구 경북팀! 상황을 재미있게 해석을 했고요. 어, 그 안에서 케이비국민은행의 꿀팁과 혜택을 자연스럽게 소개함.
안 되면 안 되면
자, 이어서 이 등 우수활동팀을 발표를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 등 우수활동팀은 바로
제발 제발 대전 충청팀.
축하드립니다. 대전! 네, 대전 충청팀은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온 팀이죠. 어, 케이비국민은행의 이에스지 경영 철학을 팀원들이 어, 뛰어난 연기력으로 재미있게 녹여냈던 콘텐츠로 어, 기억에 오랫도록 남았습니다. 아, 마치 일 등을 했던 것처럼 굉장히 어, 함성을 또 크게 질러주셨는데요. 자, 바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 Kb국민은행 축하드립니다. 자, 이 등 팀에게는 상장과 더불어 백만 원의 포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전충청팀 큽진스 팀장 김영서입니다. 아, 일단 우선 저희 팀이 받아서 너무 지금 행복하고요. 우리 팀원 형규 언니, 은하, 현우 오빠, 승준 오빠, 재호 오빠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이 인연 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찰칵! 지금까지 큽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대전 팀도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
어, 누가 아이유야? 민지유, 아이유.
국민은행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 감사한 이종식 멘토님한테 또 감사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나 T인가 봐.
감사합니다.
네. 대구 경북팀의 멘토 김상현 대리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세 분의 멘토분을 어, 모시고 싶었는데 어, 아쉽게도 함께 모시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세 분의 소감 영상을 좀 미리 받았는데 충청팀의 김영서, 광주 전라팀의 김
네, 제 눈에는 뉴진스보다 예쁜 우리 케이비 아이돌 큽진스 너무 사랑하고 너무 멋지고 아무도 단체 톡방에서 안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센스 있었어요.
어, 지금 당장 취업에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하시거나 그렇진.
취미, 관심사, 그리고 특히 뭐 운동까지도 이번에 세 번째 경품도 한 분씩 뽑아주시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씨 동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피엔딩이다. 해피엔딩. 이든. 지금 팔은 실제로 잡히지 않았지만 그냥 같이 가는 중.
어, 거의 관광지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거의 가드예요, 지금 가드. 열 시 한 번, 열두 시 한 번 계산한다는데 저는 열한 시에 나갈 거라서 애매하게 그냥 열두 시 거까지 계산 같이 할 것 같아요. 네, 하여튼 피곤하네. 가고 싶다. 여기 테이블에 술 안 먹은 사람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저도 맥주를 먹을 것 같습니다. 현우 오빠, 재현 오빠 왜 안 왔어? <laughs> 우리 이등했다.
우리